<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재무와 관리 차이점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밖에서는, 외부에서 볼 때는 이거나 저거나 같은 업무 아니야? 왜냐하면 같은 숫자를 다루죠. 어, 회사에서 발생하는 영업에 관한 숫자, 그리고 판매관리비 관련된 숫자, 최종적으로 음, 재무에서는 당기순이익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고요. 어, 관리에서는 뭐 기획관리나 경영관리 이런 부서에서는 손익이라든지 뭐 관리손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부문손익이라든지 뭐 공헌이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뽑아내게 되죠. 그래서 같은 숫자를 다루고 있다는 관점에서 외부에서 바라볼 때, 특히 인사나 이런 뭐 기획조직이나 바라볼 때는 그게 그 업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보통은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어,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요. 근데 그 내부에서 바라본다고 하면 둘은 굉장히 다르기도 하고, 어, 비슷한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라고 엮기에는 이 사람들의 사고 체계가 서로 굉장히 다릅니다. 서로 싫어하기도 하고요. 우선 가장 크게 본다고 하면 재무는 외부를 바라보는 업무를 합니다. 외부에서 어, 회계, 뭐 재무 공시를 할 때 보통 주식시장에 돌아가기 위해서는 각 회사가 어, 공시를 하게 되죠. 근데 공시를 하는 게 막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 기준에 맞게 처리를 다 한 다음에 아이에프알에스나 케이아이에프알에스겠죠. 맞춰서 기준에 맞춰서 회계 처리를 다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음, 공시를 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거는 재무 쪽 사이드 업무는 바라보는 게 외부 투자자예요. 외부에서 우리 회사를 바라볼 때, 음, 이 관점, 이 관점이 가장 중요한 업무죠. 그렇기 때문에 기준에 맞춰서 처리를 했는가, 뭐 합리적으로 처리를 했는가, 요 관점이 가장 중요한 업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관리 업무, 에프피앤에이 업무란 무엇인가 본다고 하면 이건 순수하게 내부를 바라보는 업무입니다. 어, 회사의 의사결정자들이 바른 의사결정을 적절한 시기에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에서는 이게 더 의사결정에, 의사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면 관리에서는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이게 더 조직원들을 평가하고, 음, 의사결정자가 더 바른 의사결정을 내려서 합리적인 더 회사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만 있다고 하면 음, 어떤 것이든 안 될 게 없어. 어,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음, 관리, 업무가 더 강한 힘을 가지는 경우도 있고요. 반면에 재무가 어, 더 강한 힘을 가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둘은 같은 부서에, 같은 옆 부서에 이렇게 나란히 있을 때도 있긴 하지만 음, 떨어뜨려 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서로 음, 이게 서로 큰 어디가 팀을 가지게 되면서 이쪽 사이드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본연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이에요. 둘이 사이가 안 좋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둘은 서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선 관리 쪽에서는 재무를 저건 기준서 없으면 아무 일도 못하는 것들, 스스로 의사 판단도 못하는 것들, 꽉 막힌 놈들, 십 원짜리 하나에 열연하는 놈들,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이고요. 재무에선 관리를 저 양아치 같은 놈들, 지들 멋대로 일 처리하는 놈들, 뭐 이렇게 바라보죠. 왜 지들 멋대로 저렇게 처리를 하는 거야? 보통 왜 그렇게 하냐면 아무리 떨어져 있는 업무라고 하더라도 또 같은 숫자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관리에서 뭔가 처리를 하게 되면 재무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게 된단 말이죠. 처리를 전혀 안 할 수가 없는 건 아니에요. 회사에서는 경리, 관리, 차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리가 어, 합리적으로 뭔가 처리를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경리와 멀어지는, 재무와 멀어지는 그 이유가 왜 발생하는지, 이게 합리적인 기준을 하고 있는지 더블 체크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리 관리 차이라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는데, 이건 굉장히 줄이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걸 보고하는 사람은 이걸 명쾌하게 설명을 해야 된단 말이죠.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렇게 합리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관리는 이쪽 방향으로 움직였고 재무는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라는 설명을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경리 관리 차이를 줄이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고, 또 윗분들 중에는 경리 관리 차이가 대체 왜 발생하는 거야? 이 두 개의 본연적인 차이를 이해 못 하시는 그런 경영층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경리 관리 차이가 있으면 안 돼 라는 시점이 있기도 해요. 제 관점에서는 경리 관리 차이는 설명만 된다고 하면 얼마든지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는 뭐 외부에다가 공시하는 것도 아니고 순수하게 내부의 의사결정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는 게 저는 맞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렇게 실무에 도움이 되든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든 더 빠른, 뭐 더 합리적인 의사결정에 도움이 된다고 하면 저는 안, 세상에 안 될 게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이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재무와 관리 차이를 제대로 어, 모르는 상황에서 뭐 조직을 결정하게 된다라든지 방향을, 회사의 방향을 결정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가 굉장히 역할이 축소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이 둘은 분명히 견제하면서 같이 있어야 되는 조직입니다. 외부에서 어, 우리를 바라보는 관점이죠. 그 외부를 바라보면서 업무를 하게 되는 재무가 제대로 안 되게 될 때 어, 외부의 음, 주식시장 혹은 평가 이런 데서 우리 회사의 평가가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게 되죠. 재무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게 되면 어, 이 공시를 하기 전에 감사인들로부터 평가를 받게 되는데, 이 감사인이 혹시나 부적합하다, 여기는 우리 회사가 평가를 했을 때 부적합하게 회계 처리를 하고 있다, 재무 처리를 하고 있다 라는 게 나가게 된다고 하면 이 회사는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신뢰도를 완전히 잃게 되는 거죠. 반면에 회사가 재무 중심으로만 돌아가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재무는 약간 관리보다는 약간 느린 특성이 있어요. 굉장히 외부 회계 기준서를 봐야 되고 어, 외부의 관점에서 평가를 해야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음, 약간 더디기도 하지만, 상대적으로 더디기도 하지만 약간 좀 답답한, 그리고 유연하지 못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뭔가 의사결정을 하고 싶고 조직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싶은 경영자층에는 적합하지 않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럴 경우에 관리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된다고 하면 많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수 있기도 하게 되겠죠. 뭐 시간이 늦어서이거나 아니면 더 합리적으로 이거를 뭐 배치를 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다 중요한 거고요. 둘의 역할이 무엇인지 최소한 알고서 의사결정을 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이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